네, 안녕하세요. 점포라인의 김명환 에이전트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또 왔습니다. 오늘을 소개해드릴 매장은 특이하게도 여기는 아이스크림 매장하고도 같이 운영하는 콜라보레이션 매장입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장은 무인대표 두 업종이 만나며 동시에 신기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셀프 빨래방과 아이스크림 할인점, 서로의 비수기를 서로의 성수기로 채워주는 이 기막힌 콜라보레이션. 아, 머리 좋다.
이쪽 라인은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가 있는 빨래방 코너고요. 이쪽으로는 아이스크림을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스크림 매장입니다. 이 매장의 특징은 뭐냐면 빨래방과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콜라보레이션을 이뤄가지고 하나의 샵인샵 개념으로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매장이 면적이 어느 정도 받쳐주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고, 어, 지금 빨래방을 창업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면적이 그래도 조금 애매하다라고 싶으시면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권해드릴 수 있고요. 이런 무인 시스템으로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많지는 않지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매장은 셀프 카운터 시스템이 돼 있으면서 이 셀프 카운터에는 회원 가입, 가입을 해서 전화번호를 집어넣고 입력을 하시면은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동전교환기하고 자동 판매기인데, 동전교환기 같은 경우는 기계에다가 동전을 투입해야 되니까 동전으로 교환할 때 쓰는 거고요. 이 자동 판매기 같은 경우는 세탁이 완료된 세탁물들을 포장을 해서 가져가실 때 비닐봉지에 담아 가신다거나 아니면 건조기에 돌릴 때 바운스라는 제품을 넣어서 건조를 시키면 섬유 유연제예요. 그래서 훨씬 더 섬유에서 섬유가 유연해지고 그다음에 향이 오래 가게끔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섬유 유연제를 같이 사용해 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 매장에서 쓰고 있는 건조기는 스피드 퀸이라는 제품이에요. 미국에 있는 얼라이언스사에서 한 백삼십 년 전통된 회사인데 거기에서 나오는 스피드 퀸이라는 브랜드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어, 얼라이언스사에서 나오는 제품군 중에서는 그래도 좀 비교적 고가의 퀄리티가 높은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조기는 지금 스피드 퀸에서 삼십 킬로그램 대형, 초대형 건조기 한 대, 그 다음에 이십삼 킬로그램 대형 건조기 두 대가 이 단 형태로 돼 있고요. 네, 그 옆으로는 엘지에서 나온 상업용 세탁기하고 그 다음에 운동화 건조기, 이 라인은 운동화 세탁기하고 건조기 세트가 되겠습니다. 네, 최근 빨래방 컨셉을 보면은 세탁기하고 건조기만 있는 게 아니라 운동화 세탁기하고 건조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들 신경을 쓰세요. 그러다 보니까는 기계들을 많이 늘어놓으시는데, 여기는 특이하게도 엘지에서 만들어진 상업용 세탁기를 네, 운동화 세탁기로 이제 개조를 하셔가지고 보시면 이 안에 운동화 빨게끔 최적화되어 있는 기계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매장은 특이하게도 안마기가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안마기를 하나 구입해가지고 설치하시려면 보통 한 삼사백만 원씩은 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안마기를 설치해주는 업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 업체에서 설치를 하고 전기만 꽂으면 안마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놓고, 사용하는 비용은 예, 그 설치 업체하고 사장님하고 오 대 오로 비율을 나눠서 수익을 가져가시는 구조들이 대부분 많기 때문에 예, 이것도 한번 빨래방을 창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한번 고려해 볼 만한 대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탁 기계를 선택하실 때 제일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뭐냐면은 어떤 사이즈에 얼마만큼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여기 다 친절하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탁물 적정선이라고 선이 그어져 있어요. 예, 내가 갖고 온 세탁물을 만약에 이십 킬로그램 대형 세탁기에다 넣었을 때 이걸 오버한다, 오버한다 싶으면은 저쪽 삼십칠 킬로그램 세탁기에다가, 대형 세탁기에다가 넣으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이십 킬로그램면 충분하다 싶으면은 여기에다가 세탁물을 넣고 동전을 채워 넣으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선-, 코스로 선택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코스가 일반적인 세탁 코스가 쾌속 코스부터 시작해서 통세척까지 있는데, 통세척은 가급적 뭐 굳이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요새 워낙 깨끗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가장 많이 해주시는 코스는 보통 이제 표준 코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준 코스는 기본적으로 보통 한 사천 원, 사천오백 원, 매장 컨디션마다 틀리고요. 그 다음에 제품 사이즈마다 틀린데, 예, 여기는 그래도 사천오백 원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시간은 대략적으로 사천오백 원 정도 표준 코스를 하게 되면 약 한 삼십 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탁하는데 삼십 분, 건조하는데도 약 한 삼십 분, 그러면은 둘 다 합쳐서 한 시간이면은 모든 세탁물을 세탁부터 건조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탁물을 다 넣으신 다음에 닫으시는 거는 뭐 누구나 다 아실 만한 내용일 거고, 어, 세탁물을 다 쓰신 다음에 세탁을, 세탁물을 빼고 건조기로 갈 때에는 세탁 기계는 항상 요 정도, 예, 요 정도 다음 사람을 위해서 문을 좀 열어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물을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물이 좀 바짝 건조가 돼서 다음 분이 쾌적하게 쓰실 수 있게끔 활용을 하시려면, 예, 이거는 우리, 우리나라는 동방예의지국이지 않습니까? 다음 사람을 위해서, 예, 어떤 배려를 해준다라는 차원에서 많이도 필요 없어요. 한 조금씩만, 예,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다음 사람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는 아이스크림 매장 쪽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아이스크림은 보통 한 생, 바 종류 형태의 아이스크림부터 시작해서, 어, 콘 종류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이스크림을 발주를 넣게 되면은 그 아이스크림 회사에서 이렇게 채워드려요. 쭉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원하는 만큼 가져가신 다음에 셀프 카운터에서 그냥 무인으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국산 아이스크림들도 있고 구슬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오늘 본 매장은 그 매출이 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좀 아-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어, 이 빨래방에서 순수하게 이제 빨래방 코너에서 이제 수익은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올라오고 계시고요.
수익.
수익으로, 총 수익으로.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아이스크림 코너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최고 팔백까지 올라갔었다고 해요.
네네.
근데 지금, 네네, 그렇습니다.
매출. 네.
근데 지금 현재는 약 한 사백 정도 수준 평균 찍고 계신다라고 하고요.
음, 네네.
벌써 날이 더워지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올해 여름은 더 더울 예정이라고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매장에서 올해는 굉장히 더 많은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해보신다고 해요.
음.
자, 이쪽 주변 상권을 다시 한 번만 둘러볼게요. 오, 이거 지금 보니까는 뭐 신축 빌라인 것 같고요. 저 안쪽으로 보면은 단독주택이거나 아니면 공동주택들이 형성되어 있고, 이쪽도 이제 상가나 점포들이 좀 형성되어 있지만 그래도 위층으로 올라가 보면 대부분 다 주거용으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쪽에는 그래도 이제 주상복합 형태의 건물들이 많이 있고 주거인들이 많다라는 건데, 아파트 단지라고의 특징은 뭐냐면 아파트, 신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세탁기 및 건조기들을 많이들 새롭게 들어와서 건-, 제품을 구입하시는데, 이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구입해서 다용도실에다 넣기에는 건축 구조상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런 빨래방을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이 가장 많은 입지 조건으로서는 아마 최적화되어 있는 매장이지 않겠냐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